제 구루지망 저 사람 어디 tier래?
루시우, 겐지, 맥크리.
또 만났네 쟤네. 근데
그래.
또 오리사야. 많이 떴어. 하나 필.
아나 풀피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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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에 그랩 그랩이라고 말하면 그랩 있는지 말해줘요.
겐지 돈다. 안 맞으면 다시.
그랩 있어요?
성일이 형 마이크 써.
봐봐. 아, 마이크 꺼져 있었구나.
루시컷.
겐지 봐. 이거 겐지 튕겨내기 없다.
백컨 백컨.
잘.
아나컷. 3명 없어. 해봐 이거. 4명 없다.
나이스.
이거 그랩 혼자 쓰지 말고 그냥 연계해요.
네.
엠비님 만두 좀 뚜깝 해줘요 빨리.
루시우 잡아 루시우. 나이스.
잘. 그래, 있어요.
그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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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랩.
오케이. 잘.
너무 앞에서 끄신다.
어우, 저런.
아 잔다.
이거 앞 방벽 앞으로 나가지 마시고 뒤에서
아,
호그 잘라놨어요.
끄세요. 뒤에서 방벽 뒤에서.
호그 잘라놨어.
이치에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참고할게요.
유지 안 돼.
아, 나 죽는다.
한 타임 쉴게요 그냥. 할 수 있어.
그래요? 기다리죠. 그랩.
그래, 있어요.
맥크리 방금 빠져.
잘.
나이스.
한번 가.
슬슬 내려갈게요. 걔네 비트 못 받았고.
나이스 루시우.
다 밀었다.
루시오.
나이스. 그래, 네.
맥클 성관 빠진 거, 맥클 성관 빠진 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조금 멀었다.
까비.
아,
조금 뒤로 빠질게요.
네.
오케이, 저기 빠졌다.
있어요.
들어오는 거 맞았어요.
어이구, 아이고, 쏘리, 쏘리.
아, 까비.
아 맥.
내 실수다.
방 안에 맥크리 돈대. 방 안에 맥크리 돈대.
오케이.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까비. 아깝다.
아, 저런.
으악. 까비. 감상 가, 감선.
어, 씨발, 뭐야 이거.
2층으로 오실래요?
네, 갈게요. Go go, go go.
별로 안 좋은데. 우리 하나 기다리죠.
돼지 필.
짤.
나이스. 그냥 가죠, 이거.
네네. 짤.
나이스.
안아보자.
들어갈게요.
갈만할 것 같아요.
아, 피.
오케이.
브리기테 박밀 빠진 거.
아이고, 안 돼.
브리기테 필.
안 되고.
이건 안 돼요. 나이스 힐 밴이다.
호그 부조화. 호그 1벤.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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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아나 컷.
나이스. 됐어요.
맥크리 2층이거든요?
여기 왼쪽으로 가는 것 같아.
없네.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알아?
어디서 죽은 거야?
그리고 안피.
2층에 2층에.
겐지 먼저 봐요, 겐지 먼저. 호그랩.
발자국 소리 안 냈는데.
아, 나 죽는다.
아, 제발.
오케이, 궁 많이 뺐네요. 막판 가시면.
오케이. 빠른 거 갖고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대로 가요, 이대로.
이렇게.
트레님이 비벼주시고.
훨씬 낫네.
트레님 비벼줘야 돼요. 고고고.
못 비겼는데.
에이.
저런. 들어가야 되는데.
지성.
아깝다.
음흠.
괜찮, 괜찮.
왠지.
그랩.
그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필.
하나.
푸시할게요, 푸시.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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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그래, 3초, 그래, 3초.
우리 스펠.
아이고, 아이, 쏘리.
어? 거기다 쏘시면.
뭐야.
그래 반피, 그래 반피.
브리 반피. 브리 반, 브리필, 브리필.
오른쪽에
맞았어.
오른쪽에
포커싱이야, 포커싱. 나이스 브리커.
짤.
앞으로 좀 땡겨.
네.
골목에 호그.
어,
아, 오른쪽으로
호그 누구 쓸게?
야, 잡아봐, 안에.
돌아요. 나이스.
아나컷.
그랩 있어요?
네.
오즈 피해요. 진짜 빠져.
자, 빠질게요. 빠져요.
저 빠져, 좀.
오케이, 오케이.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그랩.
그래, 본.
나이스.
짤.
왼쪽 브리, 왼쪽 브리, 왼쪽 브리.
왼쪽에, 왼쪽에.
왜 나한테 와?
아이고.
짤.
나이스.
불이 같이 들어가. 왜 많은 걸까요?
요건 빠질래요, 이거?
어우.
빠져요, 빠져요. 호건이 빠져요.
네.
파라 나왔네.
보다 많은데?
빠졌고, 그랩 있어요.
그랩.
짤.
나이스. 맞아요.
오케이.
잘한다, 우리
그만해요.
킬 가능, 킬 가능.
탱커.
맥클 봐요. 맥클 먼저, 맥클, 맥클, 맥클 먼저.
맥크리 저거 개피요.
아이고, 그거 밀어버리시면.
쏘리, 쏘리. 저 자를 수 있을 것 같아.
왜 스필?
맥클이 피반, 맥클 피반.
짤.
이거,
민스 뛸 거거든?
그랩.
어휴. 뒤에 윈선. 짤.
없네.
파라 어디?
왼쪽이 파라.
오케이.
파라 컷.
나이스. 그랩 있어요?
아나필.
어, 나 간다.
왜 죽지?
브리기테 필.
브리 먼저 정리해요, 이거. 브리 먼저.
네. 일단 하나 짤.
브리 피, 브리 피, 브리 피.
오른쪽에 윈스턴, 오른쪽에 윈스턴, 좀 빠져, 스키 빠지 윈스턴.
어.
윈스턴.
브리개피, 브리개피, 브리개피요. 브리필. 나이스.
좀 조금만 나
맥클리,
나 힐.
조금만 덮자.
맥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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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맥클리, 왼쪽 맥클리. 나이스.
나이스.
힐을 왜 안 줘, 아나야. 위도우 나오겠지? 아, 위도우 잘 쐈으니까.
<laughs> 역시 귀여운 베이비.
이거 왼쪽으로 갈게요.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리.
이제. 씨.
메인탱이 확실히.
혹 혼자 있거든요, 이거?
네.
우리 위도 올린다.
아.
아이고, 아, 쏘리. 못 봤다, 못 봤다.
서로 위도 없어요.
네.
겐지거든요?
왼쪽 위도.
저기 잘못 깔았다.
잘못 깔았다, 저거. 그래, 그래, 그래.
혹시. 아, 개핀데.
하는 거 화물.
아깝다.
아, 안 돼, 안 돼. 맞아요.
내려왔어요. 불사 빠졌잖아 이거.
우리 내려가서 할까요?
예.
그.
와, 이거 호그를 이렇게 살려?
아이고, 힐 밴, 까비.
호그 포커싱 좀요. 아이고야.
아, 이거 호그 힐 밴 넣었으면 이긴 건데.
까비, 까비.
뭐야, 걔 피일이었네?
다시 이쪽으로 보세요, 다시 이쪽으로.
네.
위도 정면.
위도.
안 하자.
나이스.
준비됐어요?
나이스.
짤.
내려갈게요.
내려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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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공 빠졌고 저기도 뽕개 놓을 거예요.
아, 뭔 숨었는데, 씨.
저희 혹. 아.
어이구, 어이구. 쏘리, 쏘리.
보고
그래.
준비됐어요?
보고뽕으로 한번 버텨야 되나?
아, 쏘리, 쏘리. 이거 좀 밀리면서 보고. 아, 이거를 밀고 들어온다고?
야, 위도 killcam 봐봐.
3턴.
왼쪽 위에 겐지.
위도 왼쪽.
위도 훅.
왔어요.
호그 여기 왼쪽. 그랩.
여기 겐지 돈다.
짤. 그래, 2초.
겐지 안 피해.
위도 필. 위도 필. 뭐야 이거?
한번 끌어줘.
그랩.
겐지 한 대만.
짤.
위도 안 피해.
나이스. 그랩 있어요.
호그, 아, 오리사. 시프트 한번 뺄게요. 오케이.
까비, 까비.
네, 다음 턴에 오리사 끌 수 있거든요, 이거. 우리가 유리해요.
네. 네.
지금.
있어요.
나이스.
가능할 것 같은데? 안 되나? 뺄게요, 뺄게요.
위도 위치
그랩.
있어요.
좀요.
오케이. 아, 쏘리.
아, 지랄, 돼지야.
못 봤다. 왼쪽에 호그.
아나 없어, 우리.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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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일단 조금 빼놨어요.
빼야겠다. 또 일단 시간 좀 벌어 놓을게요.
아나 없어, 우리. 그러면 안 돼.
오케이.
호그랩, 호그랩. 아이고, 단으로 쓰지 마요, 단독으로.
아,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할만한데?
바티피, 바티피.
겐지 봐봐, 겐지 봐봐. 겐지 용 일반 용검인데?
오케이. 아, 뭐야. 될 수 있는 사람. 아, 아깝다.
까비.
어.
음.